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동악산까지 가는 대중교통이 있는데 안 와서 그냥 거긴 포기하고 공산성으로 갑니다. 공주에도 서울의 따릉이처럼 백제 싱싱이라고 있거든요. 여기 한옥마을에도 백제 싱싱이 있는데 자전거가 다 나가고 없어서 30분을 걸어서 가야 합니다. 공산성까지. 가는 길에 무령왕릉이 있어서 들어왔습니다.
무령왕릉은 정각마다 curating을 해주는데 curating이 있어서 왕릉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무덤 주인이 언제 태어났고 언제 돌아가셨는지 적혀 있어서 시기를 계산해 보았더니 무령왕이라는 게 밝혀졌다고 합니다. 삼국시대 왕릉 중에서 유일하게 주인을 알 수 있는 능이라고 하네요. 일본과 교류를 많이 했던 백제답게 일본에서 온 나무인 금송으로 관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. 관이 들어가는 장소가 엄청 작았어요. 왕릉이라 그런지 이런저런 유물이 많이 나왔는데 당시 생활상도 알 수 있으니 역사에 관심 많으신 분들은 추천드립니다. 길이 끊겨 있어서 무단횡단해도 모를 것 같지만 횡단보도를 통해 법을 지켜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버스 타고 싶다. 이 공주에 오기 전에 되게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. 왜냐면 이곳의 대중교통 <laughs> 상태를 좀 알고 왔기 때문에 생각보다 30분 정도는 걸을만 하고 아주 멀면 안 가면 된다. 그렇게 계획을 유동적으로 바꿔가면서 다니니까 다닐만 한 것 같아요. 네, 좀 거리에 사람이 없는 거는 좀 무섭긴 한데 그래도 아직 날이 밝으니까 괜찮습니다. 그 정도는. 밤이 유명한 동네라고 이렇게 막 길거리에 밤이 떨어져 있어요. 여러분, 밤, 먹는 밤은 길게 발음하셔야 합니다. 밤, 밤나무, 밤나무. 여기가 박찬호 선수 모교군요.
올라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려오는 게 저기까지 올라갔다 왔어요. 날씨 자체가 추운 게 아니라 바람이 불어가지고. <laughs> 아, 카메라는 되는구만. 아까 공산성에서 숙소로 돌아왔는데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<laughs> 다쳤어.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? 지금 씻어서 좀 깨끗한데 공산성 앞에 지쿠라는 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타고 숙소까지 돌아왔어요. 그때만 해도 배터리가 한 30% 정도 있어서 아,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라고 생각했는데 지도랑 그 지쿠 앱이랑 같이 켜고 달리다 보니까 배터리가 핸드폰이 딱 반납할 때쯤 꺼져서 지금 급하게 충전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다친 거는 자전거 타다가 제가 따릉이에는 아마 핸드폰 거치하는 데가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도 없을 줄 알고 손으로 들고 운전을 하다가 어디쯤 어찌 하고 딱 봤는데 한 손으로 운전하다 보니까 중심이 안 맞아서 왼쪽으로 넘어져서 바닥에 긁혔어요. 그래서 지금 내 아까운 시간이 낭비되고 있는데 어쩔 수 없죠. 핸드폰이 안 되는데. 지금 6% 충전됐네요. 좀 더 인내심을 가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자전거 가져가는 거 아니겠죠? 드디어 반납하고 집으로 들어갑니다. 이거 끝나고 뭘 더 하고 싶지 않아. <laughs> 빨리 체크인하고 들어가서 쉬어야겠어요. 지금 배터리도 8%밖에 안 남아서 어딜 돌아다닐 수가 없네요. 저 숙소는 행랑채 1호입니다.
오. 아래까지. 자, 오늘 산성시장하고 공주의 카페를 가려고 했는데 일단 시장은 밥 먹을 때 가면 되겠지만 카페는 지금 너무 피곤해서 <laughs> 갈 수 있을지 어쩔지 잘 모르겠네요. 그래도 이렇게 숙소를 들어와서 쉬니까 좀 나아지는 것 같아요. 지금 보니까 넘어지면서 액정도 깨먹었어. 근데 약간 심하진 않은데 거슬리는 정도네요.
이 사람 강의한 것도 없어요. 그런
아니야, 이거 3장.
3장?
3가, 3가.
1, 3?
이렇게 정리된 거 있어.
이게 이거예요.
그러니까 이제 그거잖아. 유전자 조작 한 거야, 안 한 거야.
처음 알았네. 그 답하고 3번하고 답을 알려.
아, 배고프다. 자, 사실 아까 기차에서 김밥 먹은 거 이후로 식사를 하지 못했습니다. 안 했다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. 별로 배가 안 고파서 그런데 아까 시장 가서 먹으려고 했는데 되게 빨리 닫더라고요. 그래서 좀 아쉬웠어요. 치킨 시켰어요.
오늘 여행 후기는 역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추천합니다. 특히 조선시대 말고 삼국사기? 아니, 삼국시대? 그쯤의 역사를 좋아하신다면 추천하고요. 그리고 가게들이 빨리 닫는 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 저녁을 제가 항상 6시, 7시에 먹는데 라스트 오더가 6시라서 아니면 그 전에도 막 4시에 닫는 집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식당 같은 거는 미리 잘 알아보고 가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대중교통 배차 간격은 괜찮았어요. 그런 거는 딱히 신경 쓰이지 않았는데 잘 이어지지 않는 느낌? 내가 여기 한옥마을에서 산성시장을 가고 싶어. 근데 그거 한 번에 가는 버스가 없는 게 좀 아쉬웠어요. 최소한 한 10분은 걸어서 버스 정류장에 가야 하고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이 없는 것도 아닌데 그 앞에는 안 오는 게 약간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숙소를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 오신다면 그런 부분 좀 생각하고 오셔야 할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쓸데없는 곳에서 시간을 버린 게 아쉽다. <laughs> 자전거 시간 버린 거 그래도 지나간 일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숙소는 여기서 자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 정말 따뜻하고 따뜻한 물도 잘 나옵니다. TV도 있고, 근데 제가 TV를 잘 안 봐서 TV는 안 켜봤는데 두 명이 오면 좀 좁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혼자 오니까 단점 있다면 벌써 여행 첫날, 둘째 날부터 단점이 있다면 긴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한 명은 이 자리를 지키고 한 명은 갔다 와야 하는 상황이 있었을 때 나 몸이 하나니까 그 부분을 다 케어하지 못한다는 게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긴급 상황은 흔한 일은 아니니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. 배터리 잘 챙겨 다니세요.
11시 29분에 광주 송정으로 가는 SRT 607 열.